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아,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지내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아, 주님의 위로와 또 주님의 약속과 또 주님의 축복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모두 힘내시고 아, 이 어려운 때를 믿음으로 잘 통과하셔서 우리 모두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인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 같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아들이 몇 명일까요? 아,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 이스마엘과 이삭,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알지요. 그 다음에도 아, 여섯 명의 아들이 더 있습니다. 시므란, 욕산, 므단, 미디안, 이스박, 드단, 이렇게 여덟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여덟 명의 아들을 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아, 태어날 때부터 믿음을 가지고 태어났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삭을 낳기 전까지는 의심이 많았어요. 그리고 우리처럼 불안해하고 또 무슨 일이든지 염려하고 근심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하고 두려움에 벌벌 떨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삭을 낳고 나서 믿음의 조상으로 믿음이 확 성장하게 됩니다. 아, 왜 그럴까요? 아, 그 전에는 말이죠. 이삭을 낳기 전에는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 그 비슷비슷했어요. 아, 그러나 이삭을 낳고 나자 확신의 사람으로 변화됐는데 그 확신의 삶을 어, 살아온 그 결과, 확신하는 신앙생활을 한 결과 이삭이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자라고서 이삭이 확신의 사람으로 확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나는 겁니다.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양육을 하게 된 거지요. 그래서 모리아산에서 하나님 앞에 이삭을 제물로 해서 번제를 드릴 때 이삭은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고 아버지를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이 제물이 된다고 하더라도 아멘이 된 겁니다.
아, 그렇게 믿음의 사람이 되면서 믿음의 다음 세대를 길러나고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거지요. 그때가 이제 최고의 전성기지요. 그렇게 살면서 세월이 흘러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납니다. 재, 재혼을 하게 되고 그 재혼한 아내에게서 여섯 명의 아들을 더 낳게 되는 겁니다. 여기 아브라함에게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서 우리가 배울 교훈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별명은 인내다. 인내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시간 문제라고 합니다. 시간 문제를 의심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불신과 두려움으로 지내면 좋을 일이 없죠. 그 기간 동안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판단착오, 그 다음에 실수를 반복합니다. 종을 상속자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이스마엘을 낳기도 합니다. 애굽에 내려가서 아내를 빼앗기는 수모를 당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백살에 약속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의 아들 이삭을 낳아서 기쁨과 감사와 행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야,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야, 하나님 말씀 틀림없구나. 하나님 말씀은 틀림없이 이루어지는데 그 시간이 문제구나. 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면서 시간 문제, 때를 기다리며 인내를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그 말씀, 약속에 대한 믿음과 그 다음에 때를 기다리는 인내, 이거를 고루 갖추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믿고 하나님 말씀 믿고 그 다음에 시간 문제 인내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정말 믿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응답의 시간을 기다리는 동안 시간 문제의 시간, 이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안달하는 거예요. 조급증입니다. 그래서 원수마귀는 모든 수단 방법을 총동원해서 우리가 기다리지 못하도록, 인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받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좋으신 분임을 경험하지 못하도록 수없이 방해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성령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필요한 대로 은사를 주시고 하나님의 열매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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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맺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수마귀 모든 방해는 이기고 성령의 도우심 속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인내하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지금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불신과 두려움의 삶을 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기쁨과 감사와 행복의 시간을 살면서 믿음과 응답과 시간 문제의 시간을 살고 계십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인내하지 못하는 안달 조급증의 삶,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인내하면서 그 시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 두 가지의 삶이 우리 성도의 삶입니다. 우리는 이걸 선택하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 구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원수마귀의 모든 방해는 다 물리쳐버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사와 열매의 시간으로, 시간들로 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인내, 인내하는 성도의 모습을 이렇게 나누어 보면 말이죠. 제가 생각하기로는 죽지 못해 하는, 에, 참는 그런 성도도 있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런저런 생각 없이 그냥, 어, 그냥 시간이 가는 성도들도 삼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처럼 방황하면서 실수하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십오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 확신을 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이삭처럼 말이죠. 한 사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 예수님처럼 사명을 가지고 불퇴전의 용기로 승리하는 분이 딱 일 퍼센트 신앙, 일 퍼센트는 전천후 믿음으로 사는 성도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기를 바라면서 내 힘, 내 능력, 내 지혜, 내 수단, 내 방법으로 하면 잘 이루어질까요? 오직 주님과 함께하면서 주님의 때에 주님의 응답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주님께서 맡겨주신 주님의 주신 그 달란트대로 선한 청지기가 되어가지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동역하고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뻐하면서 매일 응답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기도하는 이 삶, 이게 우리 성도의 삶입니다. 내가 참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에 동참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이를 갖게 되면 열 달 걸리잖아요. 한 해 농사를 지으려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경륜에도 이런 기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조급한지 모릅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낳고 말았습니다. 모세는 이 기간 동안에 살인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배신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과 불신과 원망, 불평, 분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별명은 다시 말하지만 인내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잘 참아 기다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인내하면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어떤 사람입니까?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영원히 멸망받고 지옥 갈 우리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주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구원받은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읽고 듣고 지켜 행하면서 점차 점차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데 그 과정 속에 우리가 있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이제 죄인에게서 벗어났습니다. 이제 주님의 보혈로 씻음 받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믿음으로 말입니다. 인내하면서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자라나는 과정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 과정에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아, 그러니까 내가 잘 참아야지. 믿음으로 잘 참아야지. 그래야 하나님을, 하나님 믿고 하나님 말씀 믿고 잘 참아서 내가 완전하게 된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다. 이런 자기 자신, 우리 자신이 바로 그런 사람들인 것을 늘 생각하면서 잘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아브라함처럼 주님을 자랑할 날이 반드시 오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바꾸어 주셨어요. 그 뜻이 뭡니까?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 많은 민족의 아버지, 만국의 아버지, 그 뜻이 아브라함입니다. 근데 애기 있어요? 애기도 없어요. 애기도 없는데 지금 어, 열국의 아버지라고 그러니까 자기가 이 말을 하면서도 이게 이 참 떳떳하지 못한 거예요. 애기가 하나 있으면 그 아이를 통해서 뭐 많은 자식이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애기가 지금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당신 이름이 뭐예요? 나 아브라함이에요. 열국의 아버지요? 자식이 몇입니까? 나 아직 없습니다. 자, 이런 형편이에요. 이런 형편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비웃습니다. 그러나 이삭을 낳고 나서부터는 아무도 비웃지 않는 거예요. 자신도 당당한 거예요. 도리어 이삭처럼 믿음을 전수하는 그런 훌륭한 믿음의 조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가 구원받고 은혜받고 축복받고 천국 가고 세상에서 승리한다는 거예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아유 저게 무슨 지금 교회가 저 모양이고 성도의 삶이 저 모양이고 목사가 저 모양이고 집사가 저 모양이고 장로가 저 모양이고 권사가 저 모양이고 저 모양이다. 성도란 사람 저 모양이다. 저렇다. 비방할 때 비방할 때 아, 우리가 생각해도 그래, 왜 이렇게 증거가 안 나타나는가? 왜 이렇게 속히 이루어지지 않는가? 응답은 언제 오는가? 근데 온다는 거예요. 그 언제 오는 거예요? 꽉 온다. 아브라함에게 언제? 백 살에 하나님이 약속한 이삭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약속에 놀라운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나도 너무 기쁘고 우리도 너무 기쁘고 사람들에게 우리가 봐라! 하나님 계시지 않냐? 하나님 약속 이루어졌지 않냐? 이게 축복이다. 이게 구원이다. 이게 은혜다. 이거 한다는 거죠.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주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천국 소망 가지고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것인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믿고 기다리면 하나님의 선물을 그냥 받는 거예요. 시간 문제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내 힘 가지고 내 능력 가지고 내 지혜 가지고 내가 뭐 내 수단 방법 내 모든 걸 다 동원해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인내하는 사람이 하나님 그걸 주신다는 거예요. 그걸 주시네. 그 선물을 받을 때, 그 선물을 받을 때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받고 나면 우리가 그러는 거예요. 야, 나 진짜 하나님의 은혜 받았네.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선물을 받았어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힘들지만, 지금 어렵지만, 지금 인내하시고 하나님의 선물을, 놀라운 선물을 다 이렇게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좋은 선물을 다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 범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담대한 그런 성도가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처럼 말, 이삭처럼 말이죠. 응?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건. 아멘. 저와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주님께서 하나님의 큰 은혜 안에서 우리들에게 주실 선물을 하나하나 <laughs> 이루어 가시면서 말이죠. <laughs> 마침내 마침내 최고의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사랑하는 여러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요셉이가 감옥에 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감옥이 총리 시험받는 그 어, 시험장이었어요. 거기, 응? 거기가, 응? 거기서 시험관 만나고 거기서 부름받고 총리되는 자리였어요. 그 감옥이 인내의 마지막 시간을 지내는 거기였어요. 자, 놀랍지요? 다니엘의 사자굴은 원수들을 복수하는 복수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집어넣었던 사람들을 다 끌어다가 집어넣어서 복수하는 그 현장이 다니엘이 들어갔던 사자굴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운명하시고 무덤에 장사 지냈는데 그 무덤은 부활의 기적의 장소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인내하라 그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 부여잡고 기도하면서 기다릴 때 하나님 은혜가 임하고 약속하신 선물을 받으며 우리가 기쁘고 감사하고 사람들에게 자랑하게 돼. 하나님 자랑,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선물도 자랑, 천국도 자랑, 영생도 자랑, 다 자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참아 승리하시고 이기고 승리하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우리에게는 기쁨과 감사와 행복, 우리 자손들에게는 믿음을 대물림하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드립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데 주님은 믿음으로 기도하고 기다리면 은혜와 선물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잘 참아 승리하겠습니다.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 우리 드리시는 헌금과 또 우리 아픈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헌금을 드립니다. 주님 받으시고 두 손 들어 축복하셔서 영권도 인권도 물권도 건강도 형통하는 복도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아픈 분들이 있으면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주님 십자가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로 씻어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와 능력 그 이름의 권세로 물리쳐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 질병 떠나가라. 건강하여라. 질병에서 놓여 자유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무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